이후 권성동 원내대표가 자리에서 물러나면서 당을 이끌어 나갈 국민의힘 차기 지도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권성동 원내대표는 5일 대선 패배 책임을 지고 원내대표직에서 물러나겠다고 밝혔습니다. 김상훈, 임이자, 최형두, 최보윤 등 비상대책위원들도 일괄 사의를 표명했고 당 원내대변인은 반성문까지 읽었는데요. 당내에서는 남은 김용태 비대위원장의 거취가 쟁점입니다. 5일 열린 국민의힘 의원총회에서 다수 의원들은 김 위원장의 사퇴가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. 그러나 김 위원장은 현재까지 입장을 유보하고 있는데요. 국민의힘은 오는 9일 의원총회를 다시 열고 김 위원장의 거취를 정리할 방침입니다. 문제는 이후 당 운영 방식을 둘러싼 당내 시각차가 상당하다는 점입니다. 새로 선출될 원내대표가 비대위를 계속 유지할지 아니면 조기 전당대회를 통해 새 당대표를 선출할지에 대해 당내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. 친윤계 일각에서는 41%의 지지를 얻은 김문수 전 후보가 전당대회에 출마하길 바라는 기대와 함께 연말까지 비대위 체제를 유지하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반면 친한계에서는 조속한 전당대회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큽니다. 조경태 의원은 이날 의원총회 중 기자들과 만나 지도부 총사퇴가 가장 깔끔한 해법이라며 하루빨리 원내대표를 선출하고 1에서 2개월 안에 새 지도부를 구성하는 조기 전당대회를 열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차기 당대표 후보로는 전당대회 시기와 관계없이 김문수 전 대선 후보, 한동훈 전 대표, 나경원, 안철수, 조경태, 주호영, 윤재옥 의원 등이 이름이 거론되고 있습니다. 다만 김 전 후보는 똑같은 쓰레기 더미에 들어가자는 것이다. 지금은 그런 소리 하면서 자리 다툼을 할 때가 아니다라며 출마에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
국민의힘은 대선 패배 후 당 주도권을 둘러싼 갈등이 커지는 모양새입니다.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이 사퇴 요구에 선을 그으면서 당 개혁을 마무리하겠다고 했는데 당 안에선 신경전이 거세지고 있습니다. 박서경 기자입니다.
현충일 추념식에 참석한 김용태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. 탄핵 반대 당론의 무효와 같은 당 개혁을 완수하는 게 우선이라며 당 일각의 사퇴 요구에 대해선 지금은 아니란 뜻을 내비쳤습니다.
그 개혁의 선명성을 드러낼 수 있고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알려드리고 그러한 반성의 역할을 다할 수 있다면 언제라도 마무리할 수 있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.
이달 말까지로 돼 있는 자신의 임기를 마치겠다는 얘긴데 자신 이후 들어설 다음 비대위는 전당대회를 준비하는 관리형이 될 것이란 말도 덧붙였습니다. 비대위 체제 유지냐 조기 전당대회 실시냐 차기 지도체제를 둘러싼 계파 간 기싸움은 거세지고 있습니다.
친한동훈계 인사들은 사의를 밝힌 권성동 원내대표가 오는 16일 물러나기 전에 차기 비대위원장 인선을 시도할 수 있다고 의심했고,
이건 자기 사람을 또 앉혀서 수렴 청정하면서 이 판을 주무르겠다 이런 거 아니냐.
그러자 권 원내대표는 곧바로 SNS에서 정치적 목적을 위해 음모론까지 불사하는 조급증이 딱하다고 반박했습니다. 권 원내대표 측은 법적 조치와 함께 당의 징계도 요구하겠다고 했습니다. 김문수 전 대선 후보는 당대표 욕심이 없다고 했지만 연일 공개 행보가 잇따르면서 국민의힘 안팎에선 김 전 후보의 당권 도전 가능성도 점쳐집니다. 국민의힘은 오는 9일 의원총회에서 당 수습 방안을 재논의할 예정입니다. 오는 16일 새 원내대표를 뽑고 30일엔 김용태 위원장의 임기가 끝나는 상황이라 당내 힘겨루기는 앞으로도 상당 기간 이어질 전망입니다. SBS 박서경입니다.